이번에는 이 전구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blower, 특히나 blower resistor 같은 거 있잖아요. 차량에 blower fan, AC fan을 이제 1단, 2단, 3단, 4단 이게 다 작동이 잘 되는지, 거기에 작동이 되는지, 파워가 잘 공급이 되는지 그것을 빠르게 테스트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간단합니다. 정말 간단해요. 이것은 제가 이 테스트 라이트를 사용할 거기보다는 이 bulb인데 21W짜리 bulb를 사용할 겁니다. 자, 5W짜리는 사실상 blower fan을 테스트할 때는 그렇게 큰 도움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얘를 사용할 건데 어떤 식으로 사용하냐? 자, 일단은 차량의 에어컨 쪽에 제가 지금 분리를 해놨는데, 자, 보시면은 얘가 이제 blower fan이고요. 항상 이제 동승자석 밑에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blower fan을 작동시키는 하나는 파워, 하나는 그라운드가 달린 녀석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얘가 blower resistor라고 얘기를 하죠. 저항값이 하나, 둘, 세 개가 달린 녀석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통해서 저항값에 의해서 팬의 스피드가 조절이 되는 겁니다. 얘를 빠르게 테스트하는 방법이 있어요. 얘를 테스트하면서 blower fan도 동시에 테스트하는 방법, 바로 이 전구를 사용하는 겁니다. 자, 얘를 플러그를 빼고요. 여기다가 이 전구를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줍니다. 지금 이 모터 자체에는 이 커넥터가 연결되어 있지 않고요. 그 상태로 제가 전구를 연결시켜 놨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에어컨 팬을 작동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차량의 ignition은 당연히 ON이 되어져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에어컨을 1단, 2단, 3단, 3단을 돌렸을 때 이 전구의 밝기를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지금 4단이죠. 여기서 3단을 켜볼게요. 전구의 밝기가 어떻게 바뀌는지 보이시죠? 그리고 2단 줄어들었죠? 그리고 1단, 자, 0, 1단, 2단, 3단, 4단. 자, 전구의 밝기가 다 다르죠. 왜? 1단일 때는 저항값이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전구에 딜리버리 되는 그 파워의 값이 적습니다. 그리고 2단으로 가면은 중간 정도죠. 그리고 3단으로 가면은 저항값이 더 약해지고 4단으로 가면은 아직 저항값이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전구가 되게 밝게 빛나는 거예요.
자, 1, 2, 3, 4단을 하는 와중에 뭐 2단으로 갔는데 이 전구값이 변화가 없다. 자, 1단을 놓고 2단을 놓고 3단을 놨는데 만약에 2단에서 1단과 했던 것처럼 아무런 변화가 없고 2단에서 전구가 아예 안 켜져요. 그럼 무슨 말이겠어요? 지금 blower resistor 2단이 어딘가에 문제가 있는 거죠. 팬 자체에 문제가 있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팬 자체는 그냥 터닝하는, 팬은 항상 이 4단과 연결되어져 있는 녀석인데 그 사이에 3단이 연결됐을 때, 2단에 연결됐을 때, 1단에 연결됐을 때 저항값이 다 다르기 때문에 팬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겁니다. 팬은 최소한 하나, 둘, 이 둘 중에 아무거나 1단이라도 작동되면은 팬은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럼 뭐가 문제 있냐? 바로 blower resistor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간단하죠? 저런 전구 하나로 지금 blower resistor 자체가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빠르게 체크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얘가 불이 들어온다는 것은 여기 서킷 자체에는 문제가 없다는 거 되겠죠. 근데 만약에 여기가 1, 2, 3, 4단을 모두 켰는데도 얘가 팬이 작동 안 한다. 그러면 서킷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 팬 자체의 문제인 거고요. 만약에 1, 2, 3, 4단 중에 1단 뭐 2단은 작동이 잘 되는데 3, 4단이 작동을 안 한다? 그러면 거의 99% 확률로 얘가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더 나아가면은 이 전구를 사용해서 스캔 툴이 없을 때 이 도어, 윈도우, 도어에 이제 윈도우 스위치가 있잖아요. 이 안에 이제 window regulator가 있습니다. 모터가 있는데 그 모터도 마찬가지로 모터를 분리를 하시고 얘를 이 전구를 연결하신 다음에 얘를 작동을 시켜보는 거예요. 만약에 얘가 불이 켜진다. 그 말인 즉슨 모터 자체가 문제가 있다는 거고, 모터를 분리를 하고 이 전구를 연결을 시켰는데도 얘가 작동을 했을 때 불이 안 켜진다. 그 말인 즉슨 이 스위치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간단하죠? 이 스위치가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는 이제 또 서킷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지만, 일단 가장 기본적인 이런 파워와 그라운드 그리고 전력을 소모하는 녀석, 이 전구 하나만으로도 차량 진단을 쉽게 할 수 있다는 거. 자, 스캔 툴 없이 이런 것을 진단하는 방법을 알아놓으면 상당히 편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공유를 해봅니다. 자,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른 영상을 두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